We are really happy and proud that sizzix can now play an instrumental role in helping G H C create new and innovative designs. We look forward to supporting your crafting needs today and in the future.
안녕하세요. 씨직스 공식 수입원 핸즈 코퍼레이션입니다. 어, 앞에서 보신 영상은 씨직스에서 저희들한테 직접 보내온 영상 메시지고요. 어, 저희들 네이버 카페의 탄생과 그리고 골드 핸즈 클럽의 앞으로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고 응원하는 차원에서 어, 씨직스의 유명한 디자이너 중 한 명인 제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제스가 직접 저희들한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어, 저희들이 앞으로 이 한국의 이 craft 문화를 널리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그리고 또 이제 즐겁게 활동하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들은 반대로 씨직스의, 어, 한국의 창의적인 그런 디자인이나 작품들을 알리고 또, 어, 많이 좀 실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